자, 안녕하세요. 보기만 해도 살찌는 채널 메루치 양식장의 이가람.
기린입니다.
네, 오늘은 우리 메루치 양식장의 장 트러블의 <laughs> 대명사이죠, 기린 선생님. 장이 안 좋고 흡수가 안 되고 장이 트러블이 어마어마하게 많은데도 불구하고 체중을 60kg에서 82kg까지 올린 장 트러블을 <laughs> 극복한 산증인 기린 선생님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이전에 한번 장이 안 좋은 메루치들을 위한 영상을 저희가 올렸었는데 꽤나 화제가 되었던 것 같아요. 그 당시에 저희가 언급했던 유산균 제품이 화제가 되었을 정도로 꽤나 좋은 반응을 이끌었습니다. 그 영상에 이어서 오늘은 기린 선생님이 장이 안 좋은 우리 메루치 분들을 위해서 좀 더 건강한 체중을 증량시켜주고 좀 더 잘 흡수시켜줄 수 있는 무언가의 팁을 들고 왔다고 하는데요.
네.
기린 선생님, 그 팁 뭔지 말씀해 주시겠어요?
그 팁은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식이섬유입니다.
아, 식이섬유. 예, 말은 굉장히 많이 들어봤어요, 식이섬유에 대해서.
네.
그 식이섬유가 뭔가요?
식이섬유는 다른 말로 섬유질이라고도 하고요.
네네.
이렇게 돌발 질문을 하는 거야.
<laughs> 아니, 나는. 자, 그러면 뭐 식이섬유가 좋다는 얘기는 정말 많이 들었는데 왜 우리 메루치들한테 왜 식이섬유가 왜 좋은 거죠?
제가 저번 영상에서도 한번 말씀드렸는데 영상의 팁들 중에 제가 유산균을 먹으라고 말씀을 드렸죠.
맞아.
이 유산균의 먹이가 되는 게 바로 식이섬유입니다. 다시 말하면 이 식이섬유가 장내 유산균들의 먹이가 되기 때문에 장 건강에 매우 이롭게 작용을 해요. 결과적으로 저같이 장이 안 좋은 메루치들에게는 엄청 도움이 많이 됩니다.
식이섬유가 유산균의 먹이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장내 환경을 좀 더 개선시킬 수 있다는 거네요.
네.
그러면은 뭐 식이섬유가 제가 알기로는 다른 좋은 점들이 있다고 들었는데 뭐가 있을까요?
네, 뭐 저희처럼 장이 안 좋은 메루치들 이외에도 식이섬유가 뭐 변비나 비만, 고혈압, 당뇨, 심혈관계 질환까지 도움이 많이 되기 때문에 뭐 굳이 장이 안 좋더라도 좀 충분히 챙겨 드시는 게 좀 좋을 것 같아요.
그렇다면 이 식이섬유를 기린 선생님이 뭐 꽤나 드시고 계신 걸로 알고 있는데 어떠한 음식들로 섭취를 하고 계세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일단 아침에는 통곡물로 된 시리얼이랑 그 다음에 이제 단백질원이 음식이 있어야 되니까 그거랑 함께 같이 먹고 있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뭐 식사 같은 끼니, 점심이나 저녁 같은 경우에는 흰쌀밥 대신에 잡곡밥으로 대신해서 먹고 있고, 뭐 채소 같은 경우에도 뭐 쌈 싸먹는 쌍추나 깻잎이나 쌈채소 같은 얘네들로 닭가슴살이랑 같이 섭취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식이섬유가 뭐 통곡물이라던가 아니면은 뭐 채소 같은 것들, 그리고 그 과일.
과일류, 그 다음에 해조류, 뭐 다양하게 있어요, 음식은.
아, 그럼
그래서 흔히들 저희가 주변에서 접할 수 있는, 자연스럽게 접할 수 있는 일반식에서 식이섬유는 어느 정도 섭취는 가능하긴 한데 그래도 좀 신경 써서 섭취를 해주시는 게 아무래도 좋죠.
그러면 이런 게 있을 것 같은데, 이게 식이섬유가 온전히 유산균의 먹이가 되기 위해서, 아니면 유산균의 활동을 도와주기 위해서, 장내 활동을 좀 더 개선시키기 위해서 필요한 섭취량이 있지 않나요?
식이섬유도 권장 섭취량이 있어요. 남자 같은 경우에는 25g 정도 되고요. 여자 같은 경우에는 20g 정도가 되는데 이게 실제로 보면 엄청 양이 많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한꺼번에 다 섭취하려고 하기보다는 천천히 조금씩 드셔야 됩니다. 이렇게 천천히 좀 드시지 않으면 위장장애나 뭐 복부팽만 이런 것들을 좀 일으킬 수가 있으니까 최대한 좀 천천히 드셔주시는 게 좋아요.
아, 이게 식이섬유를 우리가 소화가 잘 되고 흡수가 잘 되기 위해서 먹는데 이것도 과하게 먹으면 오히려 마이너스가 될 수가 있다는 거네요.
네, 가유불급이에요.
아, 그럼 적당히 조금씩 조금씩 먹어야 되는 거네요. 한 번에 확 먹게 되면은 안 좋네.
네, 맞아요.
아, 제가 알기로는 그 채소 같은 게 식이섬유가 많이 들어가 있는데 이게 생채소 같은 거 먹었을 때 소화가 안 되는 사람들도 있다고 들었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도 생채소를 먹었는데 설사를 오히려 하는 경우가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그 이유에 대해서 조금 찾아보니까 특히나 위가 조금 약하거나 위에 컨디션이 좀 안 좋은 날에는 생채소보다는 익은 채소 같은 나물을 좀 드셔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위가 좀 약하거나 위에 대한 그런 컨디션이 안 좋은 날에는 익은 채소를 좀 드셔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취를 하는 사람이라던가 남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요리 같은 걸 잘 못해가지고 채소나 콩밥 같은 거 못 먹는 경우도 있어요.
맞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단백질을 못 먹을 때 단백질 보충제를 먹는 것처럼 혹시 식이섬유도 뭐 그렇게 간편하게 먹을 수 있는 제품들이 있지 않을까요?
저도 완벽한 사람이 아니라서 늘 식이섬유를 챙겨 먹을 수 있는 여건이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좀 여기저기 찾아보니까 차전자피 가루라는 게 좀 있었습니다.
차전자피 가루가 뭐예요?
일단은 뭐 쉽게 설명드리면 수용성 식이섬유라고 보시면 되는데, 수용성 식이섬유는 우리 몸속에 들어가면 수분하고 결합을 하기 때문에 겔 형태로 바뀌어요. 얘가 그래서 장에 포만감을 주기 때문에 변비나 다이어트에 좋다고들 하는데, 그래서 처음에 저도 먹기 전에 조금 의아해했어요. 그래서 제가 먹으면 혹시라도 먹는 양이 줄거나 복부에 뭐 포만감이 있기 때문에 먹는 양이 좀 줄어들지 않을까라고 걱정을 했는데, 그래도 되게 효과를 많이 봤기 때문에 저처럼 장이 안 좋은 메루치 분들이라면 한 번쯤 드셔보시는 걸 좀 권해드리고 싶어요.
아, 이게 차전자피 가루가 이게 식이섬유라서 좋은데 이게 다이어트 제품들로 홍보를 많이 하네요. 그러니까 포만감을 좀 이끌어낼 수 있다.
네.
근데 실제로 먹어보니까 생각보다 포만감이 느껴지는 제품은 아니었다.
네, 저 같은 경우에는 식전보다는 식후에 차전자피 가루, 그러니까 식사를 하고 좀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난 후에 차전자피 가루를 먹었거든요. 근데 되게 효과는 잘 봤어요. 그래서 주위에 저처럼 좀 장이 안 좋은 사람들한테도 좀 많이 권하는 편이에요.
그러면은 뭐 정리를 하자면은 식이섬유가 유산균의 먹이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식이섬유를 같이 섭취해 주신다면은 좀 뭔가 장내 환경을 좀 더 개선해 줄 수가 있고, 이거를 하루에 남자면 25g, 여자는 20g 정도 섭취하셔야 되는데 이걸 막 한 번에 다 먹으면 야채를 막 이만큼 다 먹으면 오히려 마이너스가 될 수 있다. 소화의 불량을 일으킬 수 있으니까 얘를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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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눠주시는 게 좋고, 뭐 좋은 아이템은 통곡물 시리얼, 그리고 야채나 채소, 그리고 밥 먹을 때 콩 같은 걸 썰어서 콩밥으로 먹는다든가, 그렇게 못 먹게 된다면은 식이섬유 제품인 차전자피 가루 같은 거를 드시는 게 좋다.
네.
거기에 뭐 다이어트 제품이라서 포만감을 유발할 수 있다고 하는데 실제로는 그렇게 유발하지가 않는다라는 거네요.
네, 근데 또 이게 사람마다 차이가 있을 수 있으니까 항상 제가 끝에 드리는 말씀은, 그래 차전자피 가루도 그렇게 비싼 편은 아니에요. 큰 금액은 아니기 때문에 한번 드셔보시고, 아니면 조금 그냥 뭐 다른 주변에 좀 주시고 잘 맞으시면 좋은 거니까 한 번쯤 시도해 보신 걸 좀 추천을 드릴게요.
그럼 유산균이랑 이렇게 식이섬유를 같이 먹으면 아주 배가 될 수 있는 아주 좋은 아이템 중에 하나겠네요.
네.
여기까지 우리 장 트러블의 대명사 산증인인 기린 선생님한테 좋은 장에 관한 팁들을 한번 들어봤습니다. <laughs> 다음에도 좀 더 뭐 양질의 이 장에 대한 영상들을 좀 알려드리도록 하고요. 그리고 저희 메루치 양식장이 벌크업 프로젝트 8기 모집이 시작되었죠.
네, 저희 밑에 아래 링크에 타고 들어가시면 자세한 내용이 있으니까요. 한번 확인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관심 있으신 분들은 확인해 주시고요. 다음에 좀 더 양질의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보기만 해도 살찌는 채널 메루치 양식장의 이가람.
기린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